자, 오늘 해외 서버 같은 경우에는 게르다가 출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3월 13일 목요일에 만나보실 수가 있을 텐데, 일단 게르다 같은 경우에는 크게 기대를 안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뽑아서 잘 사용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스킬 사용과 활용처 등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 출시를 하게 되면 여러가지 본격적으로 활용 방법들이 연구가 되겠지만 일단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무과금 유저분들이라면 명함도 사실 뽑으실 필요는 없어요. 이제 땅 파봤자 12,000 다이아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이걸 명함으로 들고 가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뭐 나중에 이제 넘어오게 된다면 1뽑으로 한 장 정도 뽑아서 뭐 비범한 도전에서 필요하다든지 이런 콘텐츠에서 요구를 하게 되면 그때 이제 한 장 놓고 들어가면 됩니다. 또 이런 콘텐츠는 신화 등급으로 진급 보정도 있기 때문에 굳이 명함을 여기서 뽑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사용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 일반 아레나에서도 의외로 쓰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게르다 같은 경우에는 전투가 시작하자마자 발리카와 비슷하게 적진으로 뛰어드는 게 있어요. 이렇게 발리카도 전투가 시작하자마자 적진에 붙는 게 있는데 게르다는 조금 더 안쪽으로 뛰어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발리카는 살짝 이런 느낌이에요. 번개의 호흡, 병력 일섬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빠르게 적편에게 접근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접근을 했다고 해도 전투가 시작돼서 여기서 싸우게 되면 사실상 여기서 뒷라인들이 다 따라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어느 정도 붙어서 싸울 수가 있고 발리카 혼자 이렇게 던져둘 수는 없거든요. 어쨌든 뒤따라오는 병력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게르다 같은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 게르다가 발리카보다는 느려요. 그런데 이제 게르다 같은 경우에는 발리카와는 다르게 발리카가 빠르게 적편 앞라인으로 붙는다면 게르다 같은 경우엔 적진 깊숙이 이렇게 파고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레나 1번 맵도 그렇고 챔피언 아레나 같은 경우에도 여기 가운데에 배치를 할 수 있는 맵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게르다가 완전히 깊숙이 파고들 수가 있고 이렇게 온천 마크가 있죠. 자기의 세 타일 앞으로 이렇게 점프를 뛸 수가 있고 예전에 디아블로2 바바리안이 점프 뛰듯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전투를 보시게 되면 게르다가 전투를 시작하자마자 바로 안쪽으로 뛰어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점프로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발리카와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게르다 같은 경우에는 뒷라인이 이렇게 따라오질 않아도 혼자 들어가서 여기를 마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에이론이 궁극기를 써서 뒷라인을 뭉치더라도 게르다가 그동안 버틸 수 있다면 에이론 궁극기가 풀리고 난 이후에 역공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tribe deck과 굉장히 구성이 잘 맞기 때문에 샤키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컸을 때 게르다를 활용해 덱 파워를 많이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추가 딜러 없이 tribe deck 단독 구성으로도 굉장히 강력한 조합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 대신에 스테이지 같은 곳에서는 이제 데미지가 모자라기 때문에 전혀 안 쓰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진급 자체는 가성비로 쓰시려면 신화 플러스 5강으로 쓰셔도 되겠지만 잘 쓰시려면 챔피언 플러스의 10강은 시켜주시면 좋습니다. 더 이상 이제 진급을 시키실 필요는 없고 딱 여기까지만 시켜주시면 95% 이상 성능은 끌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스킬 구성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 일단 주문석 자체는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 발리카, 소니아 이런 캐릭터들이 가지고 있는 5초마다 충격파를 발산해서 적편의 방어력과 마법 방어력을 깎는 거고, 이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편에 파고 들어갔을 때 딜러 캐릭터들과 조금 더 높은 시너지를 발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깨알 같은 HP 회복도 있어서 적편에 들어가야 되는 탱커 주문석으로는 현재 1ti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문석 자체는 굉장히 잘 빠졌고요. 이제 궁극기를 보시게 되면 게르다가 나무 국자를 이용해서 2타일 반경 내에 물을 뿌리고 영향을 받은 아군의 체력을 일정 부분 회복시킨 다음에 영향을 받은 적에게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영향을 받은 적은 1초 동안 수면에 빠지게 돼서 약간의 적편의 흐름을 끊는 역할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게르다의 온천에 의해서 3번 회복될 때마다 수면이 연장되는데 이게 1번 스킬에서 아군뿐만 아니라 적편의 체력도 조금 회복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적편의 체력이 회복될 때 그렇게 많이 회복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 편이 받는 거에 비해서 약 10% 정도만 회복이 되기 때문에 또 온천에 의해 3번 회복될 때마다 이 수면 효과가 연장이 돼서 조금 더 프리 딜 기간을 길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적편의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게 조금 의아하긴 한데 이게 아마 온천여관 주인 컨셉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수면 연장되는 건 그냥 이 온천을 쓰게 됐을 때 어느 정도 스택이 쌓이게 되면 발동되게 된다, 이런 식으로 바꿔도 됐을 텐데 아무래도 캐릭터 컨셉 때문에 이런 효과가 붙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1번 스킬을 보시게 되면 게르다가 전투 시작과 동시에 최대 3칸 앞으로 점프를 하여 땅을 내리치고 한 칸 이내의 적들에게 일정 피해를 주는 간섭 효과를 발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투가 시작되자마자 적편에게 점프를 뛰게 되고, 이 간섭 효과라는 게 엄청 큰 군중 제어기는 아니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게르다가 점프했던 자리에 다른 캐릭터가 있다면 옆으로 한 칸 밀어낼 수도 있고요. 지금 슬레이저의 허리를 보시면 활처럼 완전히 뒤로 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딱 점프를 하게 됐을 때 아주 짧은 기간이지만 행동을 멈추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게르다의 핵심 스킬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렇게 앞으로 점프한 다음에 두 칸 반경 내에 온천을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궁극기와 연계해서 이 온천에 있는 아군은 초당 일정 부분의 체력을 회복을 할 수가 있고, 아군과 마찬가지로 적편도 회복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게르다는 스킬을 사용할 때 군중 제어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있어서 뭐 게르다 혼자 적편으로 뛰어 들어가고 나머지 딜러들이 뒷라인에서 지원 사격을 해줘도 좋고요. 아니면 게르다랑 같이 들어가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사용하기에는 발리카보다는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2번 스킬을 보시게 되면 아주 단순하게 국자로 적을 가격해서 일정 부분 피해를 주고 1.5초 동안 기절을 시키는데, 이렇게 국자로 때리고 나면 약간의 쉴드를 얻을 수 있어요. 뭐 쉴드량 자체는 크지 않고 최대 체력의 10에서 15% 정도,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웅 mastery 같은 경우에는 온천에서 받는 치유량을 증가시키고 아군이 치유될 때마다 스턴과 쉴드를 얻을 수 있었던 스킬 2번의 쿨 타임을 0.2초씩 계속 감소를 시킬 수가 있어요. 이제 칼라라든지 아니면은 샤키랑 썼을 때 굉장히 또 국자 스매시가 유용하게 사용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신화 플러스 효과를 보시게 되면 여기서도 이제 게르다의 온천 치유량이 증가를 하게 되고 아군이 치유될 때마다 파워 스매시, 그러니까 영웅 마스터리에 있었던 효과와 똑같이 국자 스매시의 쿨 타임이 여기서도 0.2초간 줄어들 수 있어서 에너지 수급과 급속만 원활하게 해결이 된다면 국자로 풍차 돌리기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강에서도 이제 치유량이 증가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치유량이 여러 군데에서 증가를 하게 됨에 따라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온천에 의해 궁극기에서 적편이 받을 수 있는 수면이 연장되는 효과, 이 효과의 연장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가성비 좋게 사용을 하시려면 신화 플러스 5강 정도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제 10강으로 쓰게 되면 온천을 깔고 아군이 처음에 들어올 때 온천 안에 있는 아군 전체가 5초 동안 군중제어 면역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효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게르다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전투가 일어나게 되면 딜그레이라든지 에이론덱 조합, 이런 조합들을 상대로 충분히 카운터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5강에서도 치유량이 증가를 하게 되고 굳이 15강까지는 찍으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체 체급을 좀 늘리기 위해서는 찍을 수 있겠지만 딱 10강까지 찍으면 굉장히 강력하게 좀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챔피언 플러스 효과를 보시게 되면 게르다가 스킬 1번이죠. 이렇게 점프를 하게 되는 이 스킬 1번을 사용을 하게 됐을 때 적들을 2초간 기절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날아가서 적편에게 간섭 효과를 발동을 시키고 2초 동안 기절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PVP에서 사용을 하시려면 챔피언 플러스를 찍어줘야겠죠. 아무래도 한 번만 발동되는 효과도 아니고 지속적으로 이걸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신화 플러스와 챔피언 플러스는 진급을 넘어서 전체적인 전투에 어느 정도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급을 여기까지 시켜주시게 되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게르다의 스킬 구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무래도 SR 캐릭터고 뭐 스테이지라든지 꿈세계 이런 곳에서는 쓸 가능성이 전혀 없어서 일단은 PVP에 특화된 캐릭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것 때문에 이제 과금 상태에 따라 그냥 넘어가셔도 되고 챔피언 플러스까지 뽑은 다음에 조합의 다양성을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게르다와 관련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우리나라 서버에 나오게 된다면 추가적인 활용도와 조합들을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